방송을 시작했습니다. 아니, 채팅 앱에서도 만날 수 있죠, 사람을. 근데 채팅 앱이라는 게 에스엔에스를 만나가지고 그 사람들이 어? 정확하지 않아요. 거짓말도 있을 수 있고. 그러면 만난 여성이 이십 대가 어? 모텔까지는 안 가야 된다는 겁니다. 어디 어? 뭐 커피숍에서 만나든지 아, 사람들 많이 있는 데서 만났으면은 이런 현상이 안 나올 거 아닙니까? 그래 이십 대가 어? 삼십 대 어? 중학교 교사를 만나가지고 모텔에 가서 감금이 된 겁니다. 아, 모텔까지 왜 따라가느냐 말입니다. 그러다 놓고 감금 당했다고 어? 삼십 대 중학교 교사 남성이 잘못한 거는 맞지요. 그렇지만 여성도 여성분들이 지켜야 되는 겁니다. 그런 시스템에서 왜 만나느냐 말입니다. 만나면은 넓은 데서 어? 사람 많이 다니는 데서 커피 한잔하고 어? 헤어지면 되지 않느냐 말입니다. 마음에 들면 자주 만나는 거고 사귀는 경우가 되겠죠. 그러면은 어? 모텔까지 왜 따라가느냐 말입니다. 당연히 모텔에 가면은 어? 그래서 장소가 중요한 겁니다. 가능하면 여성분들이 에스엔에스를 만나든지 만나면은 낮에 만나고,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곳에서 만났어야, 음? 이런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. 요즘은 에스엔에스나 어? 채팅 앱에서 많이 사람들이 만나고 하지, 합니다. 그렇지만은 그런 데서 다가 아니다는 겁니다. 그러면은 만남이 있을 때, 응? 낮에 만나고 또 사람들 많이 데서 만나면은 이는 모텔까지 가서 감금이 안 될 거 아니냐 말입니다. 여성분들이 본인이 지켜야지, 어? 남성이 잘못한 건 맞죠. 그렇지만 여성분들이 그 왜 그렇게 어? 만드느냐 말입니다. 그래서는 안 됩니다. 어떤 사람인지 문자 많이 보내고 사진 보내고 어? 그랬다고 해서 그 사람이 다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.